여름이 한창인 들판, 개미는 땀을 뻘뻘 흘리며 먹이를 모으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옆에서 베짱이가 노래를 부르며 즐겁게 놀고 있죠.
개미야, 여름인데 왜 그렇게 일만 하니? 지금은 즐겨야 할 시간 아니야?
베짱이가 묻자 개미는 대답했습니다.
지금 열심히 준비해야 겨울에도 먹고 살 수 있지. 넌 겨울에 뭘 먹을 건데?
베짱이는 코웃음을 치며 말했습니다.
겨울 걱정은 겨울이 오면 하면 되지.
그렇게 베짱이는 하루하루를 즐기며 보냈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 겨울이 찾아왔습니다. 눈이 내리고 들판은 얼어붙자 베짱이는 먹을 것을 찾을 수 없었죠. 배가 고픈 베짱이는 결국 개미를 찾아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
개미야, 내가 배가 너무 고파. 먹을 걸 좀 나눠줄래?
개미는 베짱이를 보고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.
난 여름 내내 쉬지 않고 일했어. 하지만 넌 놀기만 했잖아. 이제 어쩌면 좋니?
베짱이는 고개를 숙이며 후회했지만 개미는 결국 먹을 것을 나눠주었습니다.
다음에는 미리 준비하는 법을 배워야 해.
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. 눈앞의 즐거움만을 쫓지 말고 미래를 위해 준비하라. 지금의 작은 노력이 언젠가 큰 보답으로 돌아올 겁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은 개미인가요? 아니면 베짱이인가요? 오늘의 선택이 여러분의 내일을 만듭니다.